어떻게 잘 지내십니까? 마음을 열어주는 인사말. 어떻게 잘 지내니? 유학 시절 영성지도 신부님을 만나면 저에게 늘 건네는 인사말이었습니다. 그 말에는 제가 못 지낼 이유도 그럴 자격도 없다는 뜻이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답을 찾느라 늘 고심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못 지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우울하고 찡그린 얼굴로 사는 걸까요? 유학하며 무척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우울한 마음은 가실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같은 기숙사에 사시던 안동교구 이영길 신부님께서 말씀을 건네셨습니다. 잘 지내시지요? 저는 멈칫했습니다. 내가 잘 지내는 건가? 신부님의 자상한 얼굴에 용기를 내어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놓았습니다. 신부님은 저의 말을 들으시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 어린 미소를 짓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그리로 거쳐왔지요. 다 겪게 되는 거지요. 신부님도 어려운 때가 있으셨나요? 그럼요. 다 거치기 마련입니다. 그러고 보니 저의 신학생 시절 신부님께서 박사학위 논문을 쓰시던 중에 대장암 수술을 받고 방에 누워 계실 때 신부님을 찾아뵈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다 그리로 거쳐갔지요. 신부님의 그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요. 다 그리로 거치기 마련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과 어려움은 이미 다른 사람들이 겪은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그 길을 통해 지나갔고 우리도 그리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니 우울하고 침울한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용기를 내어봅시다. 이렇게 삶에 새로운 빛이 비치고 새로운 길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평안하냐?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당신을 배신하고 도망간 제자들에게 나타난 주님의 관심사는 그들의 마음 상태였습니다. 당신에게 일어난 일로 그들이 너무 마음 아파하지 않기를 바라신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조심스럽게 마음의 문에 노크하시며 물으십니다. 평안하냐? 우리가 비록 힘들고 지치고 침울한 마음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용기를 내어 고개를 들어봅시다. 그분에게 나의 마음을 보여드립시다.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드립시다. 어느새 우리와 이야기를 나누는 그분 마음의 온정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우리도 그분께 이 밤을 쉬어 가시기를 간절히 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빛이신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실 때 어두움과 두려움은 힘을 잃고 맙니다. 비록 끊임없이 시련이 닥치고 나를 힘들게 할 원수들이 인생 곳곳에 도사리고 있을지라도 그들은 결코 나의 영혼을 해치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마음으로 미소와 웃음을 되찾아 일상으로 돌아갑시다. 거기에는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가족과 이웃이 나를 기다립니다. 그들에게 환한 미소로 답합시다. 나 괜찮다고, 아무 일 없다고, 잘 지낸다고 말입니다. 우리의 웃음이 그들에게 전염되어 주위의 웃음꽃이 활짝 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절망 속에서 실업, 빈곤, 사업 실패, 전쟁, 갈등, 분열, 폭력, 상처, 병, 죽음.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협하고 미래를 어둡게 하는 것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어깨를 늘어뜨린 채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져 버린 것일까요? 결국 하느님은 우리의 바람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인가요? 어쩌면 우리는 스승을 잃고 절망 속에서 빈 무덤을 찾아 헤매는 제자들과 같은 처지일지 모릅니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들이 찾던 죽은 예수님은 모든 것을 버리고 그분을 따랐던 그들의 실패한 삶을 의미했습니다. 그들은 실패와 절망, 좌절과 슬픔 속에 파묻힌 채 무덤가를 서성이고 있었기에 고개를 들어 새로운 희망을 바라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는 밤새도록 아무런 것도 잡지 못한 일곱 제자와 같지 않을까요? 절망 속에서 그물질을 하던 그들에게 밝아오는 새벽은 그들의 목을 죄어오는 그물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 이대로 삶이 끝나버릴 것이라고 여기던 그들은 물가에서 그들을 바라보고 말씀을 건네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준비된 놀라운 반전. 반대로 성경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놀라운 반전이 우리 삶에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이는 주님께서 이루신 일, 우리 눈에 놀랍기만 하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리둥절해하고 있습니까? 놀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우리 삶이 이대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 안에서 당신의 놀라운 일을 하신다고 말입니다. 가장 희망이 없다고 느끼는 곳, 실패로 끝나버린 것 같은 우리들의 삶. 그 끝이 어디인지 가늠할 수 없는 기나긴 시련의 터널, 우리 가슴속을 아프게 후비며 파는 대인관계들. 바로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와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곳이라고 말입니다. 성경은 그 반전이 믿음을 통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믿는다는 것, 그것은 우리 안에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분을 믿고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분께 기대는 것이며 그분 안에서 든든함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그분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고개 들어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거기서 하느님의 놀라운 힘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걸으시며 크신 힘으로 당신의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믿음을 청합시다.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수 있는 알 수 없는 미래와 맞닥뜨릴 수 있는 용기를 청합시다. 조심하십시오. 놀랄 준비를 해야만 할 것입니다.